자, 수원 루틴원의 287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와 있는 두 조건을 이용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최대가 되도록 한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. 자, 우리 sn의 값이 최대일 때는 자, 우린 an이 우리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를 더해야지 우리는 최대가 된다 를 기억하시고요. 자, 우리 요거 구하시면 우리는 자, 6칸 차이니까 6d는 자, 2에서 2 빼니까 마이너스 18. 자, 약분하는 순간 우리 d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자, 따라서 an을 먼저 구하시면은 공차가 마이너스 3이므로 마이너스 3n에 세 번째 항을 더입해서 26이 나오려면은 자, 우리는 플러스 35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an이 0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값을 구하면은 n이 3분의 35보다 작거나 같고 11점 얼마 얼마보다 작으므로 우리 n이 11일 때, 즉 S11일 때가 우리는 자, sn의 최대값이 된다. 자, 정리가 이제 될 것 같아요. 자, 근데 우리 S11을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n의 값을 구하는 게 정답이므로 우리는 n이 11일 때 최대가 된다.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